저는 엘리자베스 스미스입니다. 영국 런던에서 태어나 31살까지 살았고 영국 항공에서 5년간 수석 승무원으로 일했죠. 그런데 지금은 한국 서울에 살고 있습니다. 어떻게 된 걸까요? 제가 한국을 처음 가게 된 건 정말 우연이었어요. 그때만 해도 한국에 대해 잘 모르던 저였거든요. 분단 국가라는 선입견도 있었고 솔직히 조금 두렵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단 한 번의 비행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죠. 그 비행기에서 만난 한 사람 때문에 말이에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안정적인 영국 생활을 포기하고 한국으로 이주하게 된 걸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본 영상은 스토리를 재구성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구독자님께 행운을 드립니다. 그날 아침 동료 승무원 사라가 스케줄표를 보더니 웃으며 말했어요. 엘리자베스, 이번에 한국 노선 배정받았네. 축하해. 저는 스케줄표를 받아들고 한참 들여다봤습니다. 런던에서 서울까지 11시간 30분 비행. 처음 가보는 노선이었죠. 솔직히 마음이 무거웠어요. 한국이라. 저는 중얼거렸습니다. 한국에 대해 아는 게 거의 없었거든요. 뉴스에서 보던 건 분단 국가라는 것 정도였죠. 북한과 대치하고 있다는 얘기도 들었고요. 동료들에게 물어봐도 별로 도움이 안 됐습니다. 위험하다던데 전쟁 날 수도 있다면서? 동료 제임스가 걱정스럽게 말했어요. 저도 그런 생각이 들었죠. 5년간 승무원으로 일하면서 유럽, 미국, 호주는 수없이 다녔지만 아시아는 처음이었거든요. 집에 돌아가서 엄마에게 전화했습니다. 엄마, 이번에 한국 가게 됐어요. 한국? 거기 안전해? 북한이랑 싸우고 있는 곳 아니야? 엄마도 걱정하시더라고요. 저희 가족은 런던 켄싱턴에 살면서 비교적 안정적인 생활을 해왔어요. 아빠는 변호사고 엄마는 박물관 큐레이터죠. 제가 승무원이 된 것도 처음엔 반대하셨는데 안정적이고 괜찮은 직업이라고 인정해주신 참이었어요. 괜찮을 거예요. 영국 항공에서 안전하지 않으면 노선을 열지 않았겠죠. 말은 그렇게 했지만 내심 걱정됐습니다. 출발 전날 밤 인터넷으로 한국에 대해 찾아봤어요. 한국 전쟁, 분단, 경제 발전. 복잡한 역사를 가진 나라더라고요. 하지만 최근 들어 K-팝이나 드라마가 인기라는 얘기도 있었죠. 뭐 며칠만 있다가 올 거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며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그때는 정말 몰랐어요. 이 한 번의 비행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는 걸 말이에요. 런던 히드로 공항에서 출발한 KE908편. 승객들이 탑승하는 걸 보니 정말 다양했어요. 한국 사람들도 많았고 영국 사람들도 있었죠. 저는 이코노미 클래스 뒤쪽을 담당했습니다.
이륙 후 3시간쯤 지났을 때였어요. 갑자기 12A 좌석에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죠. 아, 가슴이 아파요. 숨이 안 쉬어져요. 60대 정도로 보이는 영국 남성이 가슴을 움켜쥐고 있었습니다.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 있었어요. 저는 재빨리 다가갔죠. 선생님, 괜찮으세요? 하지만 상황이 심각해 보였습니다. 식은땀을 흘리고 있었거든요. 저는 당황했어요. 승무원 훈련에서 응급 상황은 배웠지만 실제로 마주하니 머리가 하얘졌죠. 그때였습니다. 뒤쪽 좌석에서 한 젊은 남성이 일어나더니 조용히 말했어요. 제가 의사입니다. 도와드릴게요. 키가 크고 단정한 인상의 한국 남성이었죠. 나이는 30대 초반으로 보였습니다. 침착하게 환자에게 다가가더니 맥박을 재기 시작했어요. 언제부터 아프셨어요? 방금 갑자기 가슴이 조이면서. 숨쉬기가 어려우시죠? 팔이나 턱 쪽으로 아픔이 퍼지나요? 의사는 차분하게 질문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놀랐어요. 위기 상황에서도 전혀 당황하지 않고 전문적으로 대처하는 모습이었거든요. 기내에 산소통 있나요? 네, 가져올게요. 저는 재빨리 산소통을 가져왔습니다. 의사는 환자에게 산소 마스크를 씌워주고 계속 상태를 살폈어요. 심근경색 초기 증상으로 보입니다. 지금 당장 병원에 가야 해요. 기장에게 연락했더니 가장 가까운 공항으로 비상 착륙하겠다고 했죠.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모스크바까지 아직 2시간이 남았거든요. 이 시간 동안 버틸 수 있을까요? 제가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의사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제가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걱정 마세요. 그 2시간 동안 의사는 환자 곁을 한 번도 떠나지 않았어요. 계속 맥박을 재고 상태를 확인했죠. 저도 옆에서 도왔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게 됐어요. 저는 민재라고 해요. 서울대학교 병원 흉부외과 레지던트입니다. 엘리자베스예요. 이런 상황은 처음이라 당황했네요. 처음이 맞아요. 저도 기내에서 응급환자 본 건 처음이거든요. 민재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런데도 전혀 당황하지 않고 전문적으로 대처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모스크바에 비상 착륙했을 때 환자는 안정을 되찾았습니다. 현지 응급팀이 와서 병원으로 이송했죠. 민재는 마지막까지 환자 상태를 설명해줬어요. 정말 고마워요. 당신 덕분에 생명을 구했어요. 저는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그때 민재가 말했죠.
의사니까 당연한 일이에요. 그런데 승무원분도 정말 침착하게 도와주셔서 고마웠어요. 그 순간 뭔가 특별한 느낌이 들었어요. 위기 상황에서 서로를 도우며 함께 일한 동료 같은 느낌이었죠. 서울에 도착한 건 다음 날 오후였어요. 공항에서 민재를 다시 만났죠. 모스크바에서 치료받은 환자가 한국으로 이송된다는 소식을 들었거든요. 혹시 시간 되시면 함께 가보실래요? 환자분 상태가 어떤지 궁금해서요. 민재가 제안했습니다. 저도 궁금했어요. 그래서 함께 서울대학교 병원으로 갔죠. 병원에 들어서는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 영국 병원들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깨끗하고 현대적이었죠. 특히 응급실 시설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와, 정말 깨끗하네요. 한국 의료시설은 세계적 수준이에요. 특히 응급의료 시스템은 정말 잘 되어 있어요. 민재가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정말 그런 것 같았어요. 간호사들이 매우 친절하고 전문적이었거든요. 환자를 만나보니 상태가 많이 좋아졌더라고요. 한국 의사들이 정밀 검사를 한 결과 심근경색이 맞았지만 초기 발견으로 큰 문제 없이 치료할 수 있다고 했어요. 정말 다행이에요. 민재 씨 덕분이에요. 환자가 고마워했죠. 저도 뿌듯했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한국 의료진들의 모습이었어요. 저희 병원은 24시간 응급실이 운영되고 전문의들이 항상 대기하고 있어요. 담당 의사가 설명해줬습니다. 영국에서는 응급실 대기 시간이 몇 시간씩 걸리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서는 바로 진료를 받을 수 있더라고요. 한국 의료 시스템이 이렇게 발달했는지 몰랐어요. 저는 솔직히 말했습니다. 민재가 웃으며 대답했어요. 한국은 의료 분야에서 세계적인 수준이에요. 특히 응급의료나 수술 기술은 정말 앞서 있어요. 정말 그런 것 같았어요. 병원 곳곳에서 최신 장비들을 볼 수 있었거든요. CT, MRI 같은 장비들이 영국 병원보다 더 많고 최신식이었어요. 간호사들도 정말 친절하시네요. 한국 간호사들은 정말 헌신적이에요. 환자들을 가족처럼 돌봐주시죠. 실제로 그랬어요. 간호사들이 환자 한 명 한 명에게 정성스럽게 설명해주고 보살펴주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병원을 나오면서 저는 한국에 대한 생각이 많이 바뀌었어요. 분단 국가라는 선입견이 있었는데 실제로는 의료 시스템이 매우 발달한 선진국이었거든요. 한국에 대해 잘못 알고 있었네요. 많은 외국인들이 그래요. 한국 전쟁이나 분단 상황만 알고 있지 실제 한국이 어떤 나라인지는 모르시죠. 민재의 말이 맞았어요. 저도 그중 하나였거든요. 다음날 민재가 연락을 했어요. 시간이 되면 한국 음식을 소개해주고 싶다고 했죠. 저는 흔쾌히 응했습니다. 어머니가 운영하시는 작은 식당이 있어요. 진짜 한국 음식을 맛보실 수 있을 거예요. 종로구 골목에 있는 작은 식당이었어요. 민재네 집밥이라는 간판이 걸려 있었죠.
들어가자마자 따뜻한 냄새가 코를 찔렀어요. 어머니, 영국에서 온 친구예요. 어머, 외국 손님이네. 어서 오세요. 민재 어머니가 반갑게 맞아주셨어요. 50대 중반으로 보이는 인자한 모습이었죠. 저는 어설프게 인사했어요. 안녕하세요. 엘리자베스입니다. 어머, 한국말 잘하시네요. 앉으세요. 금방 차려드릴게요. 어머니가 바쁘게 움직이시더니 상을 차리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정말 놀랐습니다. 테이블이 온통 반찬으로 가득 찼거든요. 이게 다 저희가 먹는 거예요? 한국에서는 이게 기본이에요. 반찬은 다 무료로 리필해드려요. 정말 신기했어요. 영국에서는 빵 한 조각도 돈을 내고 먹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많은 반찬을 무료로 주다니요. 김치, 나물, 조림. 어머니가 매일 아침 일찍 와서 준비하세요. 민재가 설명해줬습니다. 정말 정성이 들어간 음식들이었어요. 하나하나 맛보니 깊고 복잡한 맛이었죠. 정말 맛있어요. 어떻게 만드시는 거예요? 우리 할머니 레시피예요. 40년 넘게 이 맛을 지키고 있어요. 어머니가 자랑스럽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손님들 대하는 모습이었어요. 마치 가족처럼 대해주시더라고요. 아저씨, 오늘은 좀 어때요? 지난번에 몸이 안 좋다고 하셨는데. 할머니, 반찬 더 드릴까요? 입맛 없으시죠? 한 분 한 분 안부를 물으며 챙겨주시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영국에서는 보기 힘든 모습이었죠. 식사 후 민재가 전통시장에 데려갔어요. 동대문 시장이었는데 정말 활기찼어요. 저기 보세요. 할머니가 직접 기른 채소들이에요. 이거 얼마예요? 외국인이시네요. 서비스로 하나 더 드릴게요. 상인 할머니가 사과를 하나 더 넣어주셨어요. 돈을 더 내겠다고 했는데 절대 받지 않으시더라고요. 한국 사람들은 정말 따뜻하네요. 정이 많아요. 특히 어르신들은 외국인들을 자식처럼 챙겨주시죠. 시장을 돌아다니면서 여러 상인들과 대화했어요. 영어를 못하셔도 몸짓으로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과일도 맛보라고 주시고 길 안내도 해주시고요. 이런 시장은 처음이에요. 영국에서는 마켓이 있어도 이렇게 정겹지 않아요. 전통시장은 한국의 진짜 모습이에요. 여기서 사람들의 따뜻함을 느낄 수 있어요. 정말 그랬어요. 하루 종일 시장을 돌아다니면서 한국 사람들의 정을 느꼈죠. 모르는 사람에게도 친절하고 가족처럼 대해주는 모습이 너무 인상적이었어요. 그날 밤 호텔로 돌아와서 생각해봤어요. 한국에 대한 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더라고요. 분단 국가라는 선입견은 사라지고 따뜻하고 정이 많은 나라라는 인상이 생겼죠. 다음날 민재가 병원 구경을 시켜주겠다고 했어요. 서울대학교 병원 흉부외과를 견학하게 됐죠. 새벽 6시부터 일과가 시작돼요. 먼저 환자 회진을 도는 거예요. 정말 일찍 시작하더라고요.
영국 병원보다 훨씬 이른 시간이었죠. 민재를 따라다니며 지켜봤는데 정말 놀라웠어요. 할머니, 어젯밤 잠 잘 주무셨어요? 아픈 곳은 없으시고? 아저씨, 수술 부위 상태 좋아요. 걱정 마세요. 환자 한 명 한 명에게 정성스럽게 설명해주고 안부를 물었어요. 환자들도 민재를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았죠. 선생님, 고마워요. 덕분에 많이 좋아졌어요. 우리 딸이 의사가 되고 싶다는데 선생님 같은 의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환자들이 진심으로 고마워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민재는 항상 웃으면서 대답했죠. 제가 할 일을 한 것 뿐이에요. 빨리 나으셔서 가족들과 시간 보내세요. 수술실에서 수술하는 모습도 봤어요. 정말 집중해서 수술하더라고요. 몇 시간 동안 서서 수술하는 모습이 대단했죠. 흉부외과는 정말 어려운 과예요. 심장이나 폐 수술은 실수가 허용되지 않거든요. 다른 의사가 설명해줬어요. 그런데 민재는 전혀 힘들어하지 않는 것 같았어요. 수술이 끝나고 민재와 이야기했죠. 정말 힘들지 않아요? 하루 종일 서서 수술하고. 힘들긴 하지만 환자가 건강해지는 걸 보면 보람 있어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후배들을 대하는 모습이었어요. 인턴이나 의대생들에게 정말 친절하게 가르쳐 주더라고요. 이 부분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천천히 해보세요. 실수해도 괜찮아요. 처음엔 다 그래요. 후배가 실수를 해도 화내지 않고 차근차근 설명해줬어요. 영국에서는 상급자가 하급자에게 엄격한 경우가 많은데 여기서는 정말 가족 같은 분위기였죠. 선배님, 정말 고마워요. 덕분에 많이 배웠어요. 우리는 한 팀이에요. 서로 도와야죠. 민재의 말이 인상적이었어요. 경쟁이 아니라 협력을 강조하는 모습이었죠. 점심시간에 의료진들이 모여서 식사하는 모습도 봤어요. 서로 음식을 나누며 이야기하는 모습이 정말 화목했죠. 한국 의료진들은 정말 화목하네요. 우리는 환자를 위해 일하는 한 팀이에요. 서로 도우지 않으면 좋은 치료를 할 수 없어요. 민재의 말이 맞았어요.
Them rickety vans.
의사, 간호사, 의료진 모두가 환자를 위해 함께 일하는 모습이었죠. 저녁 늦게까지 일하는 모습도 봤어요. 민재는 마지막 환자까지 돌보고 나서야 일을 마쳤죠. 매일 이렇게 늦게까지 일해요? 환자들이 걱정되어서요. 특히 수술 후에는 더 신경 써야 해요. 정말 대단했어요. 자신의 시간을 희생하면서도 환자들을 돌보는 모습이었죠. 그런데 힘들다는 말 한마디 안 하더라고요. 의사가 되길 잘했어요. 사람들을 도울 수 있어서 행복해요. 민재의 말을 들으며 정말 감동했어요. 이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한국 의료가 세계적인 수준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죠. 마지막 날 저녁, 민재가 특별한 곳으로 데려가겠다고 했어요. 한강 유람선 타보셨어요? 서울의 야경을 볼 수 있는 최고의 장소예요. 저는 처음 들어봤어요.
템스강 유람선은 타봤지만 한강은 어떨지 궁금했죠. 여의도에서 유람선에 탔어요. 해가 지면서 서울의 불빛들이 하나둘 켜지기 시작했죠. 정말 아름다웠어요. 와, 정말 아름다워요. 한강은 서울 사람들의 쉼터예요. 스트레스 받을 때 이곳에 와서 마음을 달래줘. 유람선에서 보는 서울의 모습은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고층 빌딩들이 반짝이고 다리들이 화려하게 불빛을 내고 있었죠. 저기 보이는 게 63빌딩이에요. 한때 한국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었어요. 정말 높네요. 런던의 샤드 빌딩보다 더 예뻐요. 민재가 한강의 역사에 대해 설명해줬어요. 한국 전쟁 때 파괴됐다가 다시 복구한 이야기, 경제 발전과 함께 변화한 모습들을 들려줬죠. 한국은 정말 빠르게 발전했네요. 우리 아버지 세대가 정말 열심히 일했어요. 폐허에서 이만큼 일으킨 거죠. 민재의 말에서 자부심이 느껴졌어요. 정말 대단한 일이었죠. 60년 만에 이만큼 발전한 나라가 세계에 몇 개나 될까요? 유람선에서 내려 한강공원을 걸었어요. 밤인데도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운동하는 사람들, 산책하는 연인들, 가족들이 치킨을 먹는 모습들이 정말 평화로웠어요. 한국 사람들은 정말 열심히 살면서도 여유를 아는 것 같아요. 한강에서 치킨과 맥주를 먹는 건 서울 사람들의 로망이에요. 벤치에 앉아서 이야기를 나눴어요. 지난 며칠 동안의 경험들을 정리하는 시간이었죠. 정말 많은 걸 배웠어요. 한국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어떻게 바뀌었어요? 처음엔 분단 국가라는 선입견이 있었어요. 위험하고 불안정한 나라라고 생각했죠. 지금은 어떤 생각이세요? 따뜻하고 정이 많은 나라예요. 의료 시스템도 훌륭하고 사람들도 정말 친절해요. 특히 민재 씨 같은 분들을 보면서 한국인들의 진짜 모습을 알게 됐어요. 민재가 웃으며 말했어요. 한국에 대해 좋게 생각해 주셔서 고마워요. 그때 저는 깨달았어요. 이 며칠 동안 제가 느낀 건 단순한 문화체험이 아니었다는 걸 말이에요. 뭔가 더 깊은 감정이 생겼더라고요. 민재 씨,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한국이 제게는 이제 연구 대상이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제 마음의 집이 된 것 같아요. 한강을 바라보며 저는 진심으로 말했습니다. 정말 그런 느낌이었어요. 런던에서 31년 살았지만 이런 감정은 처음이었죠. 정말요? 네. 여기서 진짜 사람들의 따뜻함을 느꼈어요. 민재 씨 어머니의 정성스러운 음식, 시장 상인들의 친절함, 병원에서 본 의료진들의 헌신. 이런 건 런던에서는 경험하기 어려워요. 민재도 진지해졌어요. 엘리자베스 씨도 저에게 많은 걸 가르쳐 주셨어요. 외국인의 시각에서 본 한국의 모습을 알게 됐거든요. 앞으로도 연락하고 지내면 좋겠어요. 당연하죠. 한국에 또 오시게 되면 꼭 연락 주세요.
그날 밤 호텔에서 정말 많은 생각을 했어요. 한국에서의 며칠이 제 인생관을 바꿔놓았다는 걸 느꼈거든요. 런던으로 돌아온 저는 며칠 동안 한국 생각만 했어요. 민재와도 계속 연락했죠. 시차 때문에 대화하기 어려웠지만 틈날 때마다 메시지를 주고받았어요. 한 달이 지나고 저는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회사에 한국 노선 전담을 요청했어요. 그리고 한국어 공부도 시작했죠. 엘리자베스, 요즘 왜 이래? 한국 노선만 가려고 하고. 동료 사라가 물었어요.
You
한국이 좋더라고요. 계속 가고 싶어요. 혹시 한국에서 남자 만났어? 사라의 말에 얼굴이 빨개졌어요. 아직 확실하지 않았지만 민재에 대한 감정이 있는 건 사실이었거든요. 그런데 정말 큰 변화가 생겼어요. 3개월 후 저는 부모님께 충격적인 말씀을 드렸죠. 엄마, 아빠, 중요한 얘기가 있어요. 일요일 오후 켄싱턴 집에서 가족이 모였을 때였어요. 뭔데? 한국으로 이주하려고 해요. 순간 정적이 흘렀어요. 부모님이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죠. 뭐라고? 한국으로 이주? 아빠가 먼저 소리쳤어요. 미쳤니? 왜 갑자기 한국으로 가려고 해? 한국에서 정말 행복했어요. 그리고 뭐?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어요. 엄마가 의자에서 일어나며 말했어요. 엘리자베스, 정신 차려. 한국은 분단 국가야. 전쟁이 날 수도 있는 위험한 곳이라고. 엄마, 한국은 위험하지 않아요. 오히려 영국보다 안전해요. 그게 무슨 소리야? 북한이 바로 옆에 있는데. 아빠도 화를 내며 말했어요. 스미스 가문의 딸이 한국 따위로 시집 간다고? 절대 안 돼. 한국 따위라는 말에 저는 정말 화가 났어요. 아빠, 한국을 무시하지 마세요. 한국은 정말 훌륭한 나라예요. 훌륭하긴 뭐가 훌륭해? 가난한 아시아 나라잖아. 가난하지 않아요. 의료기술은 영국보다 훨씬 앞서 있고 사람들도 더 따뜻해요. 부모님은 제 말을 믿지 않았어요. 며칠 동안 큰 소리로 싸웠죠. 그 한국 남자가 너를 속인 거야. 영국 시민권 노리고. 민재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정말 훌륭한 의사예요. 의사라고? 한국 의사가 뭐 얼마나 대단하다고. 부모님의 편견이 정말 심했어요. 한국을 완전히 무시하는 태도였죠. 한 달 동안 집안이 뒤집혔어요. 부모님은 제가 정신을 차리길 기다렸지만 저는 마음을 바꾸지 않았어요. 엘리자베스, 마지막으로 말하는데 한국 가면 가족이라고 생각하지 마. 아빠가 최후 통첩을 했어요. 정말 충격적이었죠. 아빠, 그렇게까지 말씀하실 거예요? 우리 가문의 자존심이 있어. 한국 같은 곳으로 시집가는 딸은 없어. 그때 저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
아빠, 행복은 국적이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마음이 결정하는 거예요. 무슨 소리야? 저는 한국에서 진짜 행복을 찾았어요. 민재와 함께 있을 때, 한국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정말 행복했어요. 그래도 가족보다 중요한 게 어디 있어? 가족도 중요하지만 제 인생은 제가 결정하는 거예요. 결국 저는 집을 나왔어요. 부모님과 연락을 끊고 혼자 아파트에서 살기 시작했죠. 정말 힘든 시간이었어요. 하지만 민재가 계속 힘을 줬어요. 힘들지만 당신의 선택을 존중해요. 한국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민재의 말이 정말 큰 힘이 됐어요. 제 결정이 틀리지 않았다는 확신이 들었죠. 드디어 결정의 날이 왔어요. 영국항공에 사직서를 냈고 한국으로 완전히 이주하기로 했죠. 마지막 비행은 런던에서 서울로 가는 노선이었어요. 정말 운명적이었죠. 엘리자베스, 정말 한국으로 가는 거야? 동료들이 아쉬워했어요. 5년 동안 함께 일한 동료들이었거든요. 네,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려고 해요. 연락하고 지내자. 한국 가서도 잘 지내고. 마지막 비행에서 승객들에게 인사할 때 정말 감회가 새로웠어요. 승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수석 승무원 엘리자베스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승객 중에 제가 처음 한국 갔을 때 응급 상황에서 만난 그 영국 남성이 있었거든요. 어? 그때 승무원분 아니세요? 맞아요. 그때 어떻게 지내셨어요? 덕분에 완전히 회복했어요. 한국 병원에서 정말 잘 치료받았어요. 정말 반가웠어요. 그분도 한국 의료진들을 극찬하더라고요. 한국 의사들 정말 훌륭하더군요. 영국보다 더 친절하고 실력도 좋았어요. 그 말을 들으니 제 선택이 더욱 확신이 됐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정말 떨렸어요. 이제부터 한국에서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는 거였거든요. 공항 출구로 나오는데 깜짝 놀랐어요. 민재가 가족들과 함께 나와 있었거든요. 엘리자베스, 잘 왔어요. 민재 어머니가 꽃다발을 주시며 말씀하셨어요. 어머니, 고마워요. 이제 우리 가족이에요. 편하게 지내세요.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한국에서 가족을 만난 기분이었죠. 아버지도 기다리고 계세요. 빨리 가봐요. 민재 아버지도 정말 따뜻하게 맞아주셨어요. 딸아, 한국에 온 걸 환영한다. 이제 여기가 너의 집이야. 딸아라고 부르시는 말에 눈물이 났어요. 영국 부모님은 저를 가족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여기서는 진짜 가족처럼 받아주시더라고요. 고마워요, 아버지. 그날 저녁 민재네 집에서 가족 식사를 했어요. 정말 오랜만에 느끼는 가족의 따뜻함이었죠. 엘리자베스, 한국어 많이 늘었네요. 열심히 공부했어요. 한국에서 살려면 한국어를 잘해야죠. 우리 민재가 좋은 사람 만났네요. 민재 어머니가 웃으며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몇 달 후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영국 부모님이 한국으로 오신 거예요. 엘리자베스, 우리가 틀렸다. 아빠가 처음으로 사과하셨어요. 한국 와서 보니 정말 훌륭한 나라네요. 의료 시스템도 영국보다 좋고 사람들도 친절하고 민재도 정말 좋은 사람이에요. 우리가 편견을 가지고 있었어요. 엄마도 인정하시더라고요. 이제 우리도 한국이 좋아졌어요. 자주 놀러 올게요. 정말 기뻤어요. 가족들이 제 선택을 이해해 주시니까요. 지금 저는 한국에서 정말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민재와 결혼해서 서울에 정착했죠. 한국어도 많이 늘었고 한국 문화에도 완전히 적응했어요. 가끔 영국 친구들이 물어봐요. 한국 가서 후회 안 해? 전혀요. 한국에서 진짜 행복을 찾았어요. 정말 그래요. 한국은 제게 단순한 거주지가 아니라 진짜 집이 됐어요. 따뜻한 사람들, 훌륭한 의료 시스템, 맛있는 음식, 아름다운 자연. 모든 게 완벽해요. 엘리자베스, 한국 와서 가장 좋은 게 뭐예요? 한국 친구들이 물을 때마다 저는 이렇게 대답해요. 사람들의 따뜻함이요. 한국 사람들은 진짜 가족 같은 마음으로 대해줘요. 그리고 민재에게도 항상 고마워해요. 당신 덕분에 진짜 행복을 찾았어요. 저도 엘리자베스 덕분에 더 행복해졌어요. 지금 저희는 아이도 낳아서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있어요. 아이는 한국어와 영어를 모두 잘해요. 정말 자랑스러워요. 한국에 온 지 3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매일이 신기하고 감사해요. 처음엔 분단 국가라는 선입견 때문에 꺼렸던 한국이 이제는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곳이 됐거든요. 여러분도 기회가 되면 한국에 꼭 와보세요. 분명히 여러분도 저처럼 한국의 매력에 빠지실 거예요. 한국은 정말 살기 좋은 나라니까요. 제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때로는 편견을 버리고 새로운 도전을 하는 것이 인생을 바꿀 수 있거든요. 저도 그 덕분에 진짜 행복을 찾을 수 있었으니까요.